사와디카 체영카 곱카너 이제 좀 새로운 거 배워야 되겠다. 어, uh, 메카 like a... 아, 메 <laughs> <너> 괜찮아? 휴, 휴. 카밥 먹었잖아. 밥 먹었다고 배우자. 오케이. Okay. 저밥 먹었어요. 음, 긴 채우. 긴오카오카 김카우스, 김 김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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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카 김카우, 김우 김카우, 김카우, 김우카 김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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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김카우, 우김우우 김카우, 우카 김카우, 우카우카 김카우, 우카 김카우, 우카 กิ S <S นข้าวแล้วค <ham> ่ะมาจ้ะ